일단 저 같은 슈퍼 초상남자들은 이 여행 룩에 맞춰서 입고 나옵니다. It's okay잖아요. 예. 저기 봐봐, 하늘색이야 바다가. 와, 미쳤다. 너무 이쁘다. 뜨든 뜨든. Let's go 일본. 으, 추워라. 어우, 추워 추워 추워. 다들 일본 간다니까 다들 보드 타러 가는 줄 알고. 현재 시각 새벽 2시. 저는 가족여행으로 일본 미야코지마를 갑니다. 지금 제 여동생 집을 가고 있고요. 거기서 밴을 불러서 공항으로 갑니다. 아주 빡센 일정이죠. 일본을 가기 전부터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 지금은 휴게소로 왔고 새벽이라 아무도 없습니다. 나의 일본 미야코지마 룩. 일단 저 같은 슈퍼 초상남자들은 뭐 애초에 겨울이건 뭐건 이 여행 룩에 맞춰서 입고 나옵니다. It's okay잖아요. 예. 어차피 미야코지마를 가면 더울 건데 춥게 입고 갈 이유가 없죠. Yes. 밴 타고 공항으로 let's go. 네, 감사합니다. 으추추추. 아우 졸리다. 이거 다 옮겨요, 여기다?
큰 거 먼저 넣는 게 낫지 않아?
이게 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무거워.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지금 누가 봐도 니혼진이야 나. 오케이. 오랜만에 오는 공항은 여전히 설레요. 저는 취했어요. 제2 여객터미널이고 미야코지마 가는 비행기는 하루에 한 대밖에 없다고 하네요.
저긴.
이거 잘 안 당기네, 그치?
I'm walking around feeling free, thinking about what's happened to me 오, 날이 쌀쌀하구나. 이야, 미야코지마. 여러분, 저는 가족여행으로 미야코지마라는 곳을 왔고요. 날이 아주 꾸리꾸리합니다. 날씨가 원래 엄청 좋고 바다가 이쁜 걸로 유명한 곳인데 꾸리꾸리하네. Hello. 와, 이 비행기가 한 대밖에 없네. 이 활주로에. 이야, 공항이 되게 카페 같네. 아니, 공항이 무슨 제주도 카페 같아.
그니까.
<laughs>
몰라, 던졌나 보지.
여기서 오는 길에? 그럼 이거 할 수 있지 않아?
몰라.
오, 제주도 카페 미라이 지역이다. 저랑 갔다 오면 되죠, 둘이. 갔다 오고. Let's go. 와.
와, 색깔 개 이쁘다.
흐린데도 동남아보다 훨씬
그치.
바다 색깔 봐봐.
바다색 미쳤는데?
바다 색깔 너무 예쁜데?
그니까요.
아빠가 잘 나와.
사진도 좀 찍어. 나도 인스타에 좀 올리게. 미야코지마.
최악인데?
어?
최악인데? 야, 나 저런 차 처음 몰아보네.
이게 더 커, 저게 더 커?
오, Hello. 기가 막힌데. 한번 시동 켜볼게요. 오, 이야. 이게 좌회전? 뭐라는 거야? 이거 와이퍼? 오, 와이퍼도. 근데 뭔가 저 차가 엄청 밟는 것 같은데, 막, 와, 진짜 왼쪽으로 많이 치우친다.
깜빡이 켰어.
응, 아, 당연하죠.
좌측 켜봐, 이제?
좀 반대로 키신 거 아니에요?
까마귀는, 아, 까마귀래. <laughs> 깜빡이는 뭐 어렵지 않지.
나 운전 싹 가능할 것 같은데?
아, 별로 안 어려운데?
아, 유모차 안 갖고 안 갖고?
응.
알고
와, 여기 이름이 뭐라고?
17핸드.
17랜드? 이곳은 17랜드라는 곳인데 비행기가 지나가고 이제 바다가 이쁜 곳이라고 하는데요. 비행기가 방금 지나갔습니다. 우와, 안 담긴다. 와, 바다 진짜 이쁘다.
아, 나는 사람들이 왜 바다 보고 그냥 아, 미쳤다 막 이런 말만 나오는 줄 몰랐어.
와, 저기 봐봐, 하늘색이야 바다가.
생각보다 깨끗해.
네.
와, 미쳤다. 너무 이쁘다. 내가 볼 때 여기는, 아, 여기가 아니라 지금 바다가 다 이렇다는 거잖아.
관종 틀딱.
내가 볼 때 지금 미야코지마 관광객 중 최연소 10개월,
아니야, 9개월.
9개월인가? 미야코지마가 확실히 바다 색깔이 미쳤네요. 블루 터틀이라는 곳에 점심을 먹으러 왔고요. 너무 좋은데요?
와.
고구마인가? 되게 신기하네요.
One more. Yes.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신기한데? 귀엽네요. 함박 스테이크 커리?
아까 뭐였더라 이게?
오, 아, 맛있다. 이야, 미야코지마 소예요?
미야코지마.
이거
와, 소고기 맛있어.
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요, 소고기?
진짜 맛있어.
와사비 찍어서.
아, 아버지, 이게 반찬이야. <laughs>
아, 너무 맛있다. 블루 터틀. 근데 진짜 미야코지마가, 오, 쳐봐봐. 오, 감성 뒤진다. 우와. 샤. 일단은 날이 꾸리꾸리해서 여기 맥스밸류 가서 마트에서 뭐 좀 사고 바로 뒤에 있는 돈키호테 가서 쇼핑도 좀 하려고 합니다. 카트가 귀엽게 생겼네? 우와, 핸드폰 거치대도 있어. 야, 이거 맞아? 아니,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핸드폰 거치대도 있어. 맛있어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졸라 귀엽다. 김밥 사이즈 미쳤다. <laughs> 아기자기한 카트에 꾹꾹 눌러 담아 돈키호테로 갑니다. Welcome to 돈키호테. 돈키호테. Let's go. Oh shit. 여기 미야코지마 돈키호테는 상당히 작은 규모인데 일단 그래도 친구들 거나 뭐 살 게 있는지 좀 봐보겠습니다.
아, 뭔가 쓰잘데기 없는 거 막 사고 싶다.
그니까 잡다한 거
나 이런 가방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들고 다니나?
진짜 쓰잘데기 없네. 무슨 잡다한 게 있을까?
돈키호테가 확실히 이것저것 많이 팔긴 하는데 뭔가 딱히 살만한 게 없네요. 오사카나 도쿄에 있는 큰 돈키호테 가면 이것저것 되게 재밌는 것도 많았는데 미야코지마 돈키호테가 좀 작아서 그런지 흥미가 좀 떨어지네. 여기 진짜 볼 게 없는데?
그니까.
많이 아쉽구만. 뜨든 뜨든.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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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숙소에서 보면은 이 논view든 바다view든 되게 이쁘겠다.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는 시기라 리조트에 있는, 오, 깜짝아. 시기라 리조트에 있는 브리즈 베이 마리나고요. 여기가 이 리조트 부지가 120만 평이라고 해요. 그래서 막 온천도 있고 리프트 타는 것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막 그렇대요. 그래서 원래 골프를 한번 여기서 머리를 올려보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그냥 안 갖고 와서 골프는 안 칠 것 같아요. 일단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호호. 카페, 레스토랑 카페도 있고 바로 앞에는 개쩌네. 와, 개 좋은데? 한국 분들이 여기서 비치 발리볼을 하고 있네요. 와, 너무 좋다 여기. 1박에 한 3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미쳤네요. 여기 열려있는 레스토랑들인가? 예. 와우. 미쳤다. 이 방은 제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쓰고 동생, 매제, 애기 쓰고 이 방은 제 겁니다. 아, 뭐하지? 뭔 재밌는 걸 해볼까? 일단 이 시기라의 안내도를 좀 보고 뭐가 있는지 봐야겠어. 가이드북. 개쩌는 게 식당이 엄청 많네요. 식당이랑 무슨 쇼부터 해갖고 뭐 할 게 엄청 많네.
그럼 일단 우에노 독일 문화촌 꺼지고 황금 온천, 비치하우스, 리프트, 마켓도 있네. 우와, 공연도 있다. 공연. 별게 다 있네요. 할 게 너무 많다.
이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잖아.
그니까. 아까 보니까 여기 뭔가 인테리어 이뻐 보이던데. 와, 여기 느낌 죽이네. 지금은 바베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숙소 건너편. Enjoy BBQ. 여기도 가격대가 상당해 보이는데?
はい、いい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약간 얼었어 맥주가. 이 집게를 인당 주시네. 오, 밥 먹으면서 이렇게 라이브도 볼 수 있는 소주. 20시간의 미야코지마 첫날 일정이 끝났습니다. 내일은 다이빙을 해볼 생각이고 언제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